스티브 잡스, 애플의 창업자, 아이폰을 만든 사람, 21세기 최고의 혁신가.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어요. 그가 자기가 만든 회사에서 쫓겨났다는 거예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요. 1985년 이사회가 그를 쫓아냈어요. 2011년 암이 그를 데려갔어요. 두 번 다 애플은 끝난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두 번 다 살아났죠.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남자가 어떻게 자기 회사에서 쫓겨났다가 돌아와서 세계를 바꿨는지, 그리고 그가 죽은 후에도 회사가 어떻게 살아남았는지에 관한 거예요. 1976년 캘리포니아 로스앨토스 한 차고에서 두 청년이 컴퓨터를 만들고 있었어요. 스티브 잡스와 스티브 워즈니악, 둘이서 애플을 만들었죠. 워즈니악은 천재 엔지니어였어요. 컴퓨터를 만드는 사람이었죠. 잡스는요? 비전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이걸 팔 수 있어라고 본 거예요. 1977년 애플 II를 냈어요. 대박이 났죠. 개인용 컴퓨터 시장을 열었어요. 1980년 애플이 상장됐어요. 잡스는 25살에 억만장자가 됐어요. 1984년 매킨토시를 냈어요. 최초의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예요. 마우스로 클릭하는 컴퓨터죠. 혁명이었어요. 잡스는 자신만만했어요. 나는 천재야. 나는 미래를 안다. 문제는 그가 너무 자신만만했다는 거예요. 잡스는 완벽주의자였어요. 그리고 독재자였죠. 직원들을 괴롭혔어요. 이건 쓰레기야. 다시 해. 밤새워 일하게 만들었죠. 아이디어가 마음에 안 들면 사람을 해고했어요. 이사회가 걱정했어요. 잡스가 회사를 망칠 것 같은데 잡스는 더 큰 실수를 했어요. 존 스컬리를 영입한 거예요. 존 스컬리는 펩시 CEO였어요. 마케팅 천재였죠. 잡스가 그를 설득했어요. 유명한 말로요. 평생 설탕물이나 팔 거야? 아니면 나랑 세상을 바꿀 거야? 스컬리가 애플 CEO가 됐어요. 1983년이었죠. 처음엔 잘 됐어요. 하지만 곧 둘이 싸우기 시작했어요. 잡스, 매킨토시에 올인해야 해. 스컬리, 애플 II가 돈을 벌어. 현실을 봐, 잡스, 난 비전이 있어. 스컬리, 넌 미쳤어. 1985년 이사회가 선택해야 했어요. 스컬리 아니면 잡스? 이사회는 스컬리를 택했어요. 스티브 잡스, 자기가 만든 회사에서 쫓겨났어요. 30살이었어요. 그는 완전히 망가졌어요. 울고 화내고 배신감을 느꼈죠. 내가 만든 회사인데 어떻게 나를 쫓아낼 수 있어? 쫓겨난 잡스는 뭘 했을까요? 복수를 계획했어요. 1985년 넥스트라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애플보다 더 좋은 컴퓨터를 만들겠어. 넥스트 컴퓨터는 너무 비쌌고 아무도 안 샀어요. 하지만 1986년 잡스가 다른 걸 샀어요. 조지 루카스한테서 작은 애니메이션 스튜디오를 샀죠. 1,000만 달러예요. 이름은 픽사였어요. 10년 동안 픽사는 돈을 못 벌었어요.
잡스가 계속 돈을 퍼부었죠. 총 5천만 달러나요. 1995년 토이 스토리가 나왔어요. 대박. 최초의 완전 CG 애니메이션이었어요. 전 세계가 충격받았죠. 픽사가 상장됐고 잡스는 다시 억만장자가 됐어요. 그 사이 애플은요, 망해가고 있었어요. 스컬리는 1993년에 쫓겨났어요. 새 CEO들이 왔다 갔다 했죠. 애플은 계속 돈을 잃었어요. 1997년 애플은 파산 직전이었어요. 현금이 바닥났죠. 90일 정도 남았다고들 했어요. 그때 애플 이사회가 결정했어요. 잡스를 다시 불러오자. 잡스가 돌아왔어요. 12년 만이었죠. 1997년 8월 잡스가 복귀했어요. 임시 CEO로요. 첫 번째 일은요, 빌 게이츠한테 전화한 거예요. 돈 좀 빌려줘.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CEO, 애플의 최대 적이었죠. 그런데 게이츠가 1억 5천만 달러를 투자했어요. 왜요? 게이츠도 애플이 망하는 걸 원하지 않았거든요. 독점 규제 때문에요. 경쟁사가 필요했던 거죠. 잡스가 회사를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제품 라인을 70%나 줄였어요. 우리는 4개 제품만 만든다. 1998년 아이맥을 냈어요. 투명한 플라스틱 케이스의 형형색색 컴퓨터였죠. Think Different. 대박이 났어요. 애플이 살아났어요. 2001년 아이팟을 냈어요. 주머니에 천국을. 음악 산업이 바뀌었어요. 2007년 아이폰을 냈어요. 세상이 바뀌었어요. 잡스가 아이폰을 발표할 때 이렇게 말했죠. 오늘 우리는 세 가지를 발표합니다. 와이드스크린 아이팟, 혁명적인 휴대폰, 그리고 획기적인 인터넷 기기. 이게 세 개의 다른 기기가 아닙니다. 하나예요. 우리는 이걸 아이폰이라고 부릅니다. 애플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술 회사가 됐어요. 스티브 잡스, 자기를 쫓아낸 회사로 돌아와서 세계 1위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2003년부터 잡스는 췌장암과 싸우고 있었어요. 2011년 8월, 잡스가 CEO에서 물러났어요. 팀 쿡한테 자리를 넘겼죠. 2011년 10월 5일 스티브 잡스가 죽었어요. 애플은 끝났나? 잡스 없는 애플은 상상할 수 없었거든요. 그는 애플이었으니까요. 월스트리트는 확신했어요. 팀 쿡은 운영자일 뿐이야. 혁신은 못해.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애플이 계속 성장한 거예요. 팀 쿡은 잡스와 완전히 달랐어요. 조용하고 겸손하고 운영의 천재였죠. 2014년 애플워치를 냈어요. 2016년 에어팟을 냈어요. 2020년 M1 칩을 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돈을 엄청나게 벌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잡스 시대 애플 시가총액은 3,500억 달러였어요. 2024년 팀 쿡 시대 애플 시가총액은요, 3조 5천억 달러예요. 10배가 된 거죠. 사람들이 깨달았어요. 아, 애플은 한 사람의 회사가 아니었구나. 잡스가 남긴 건 제품이 아니었어요. 문화였죠. 시스템이었어요. 최고만 만든다. 디테일에 집착한다. 고객 경험이 전부다. 이게 애플 DNA가 된 거예요. 스티브 잡스는 자기 회사에서 두 번 쫓겨났어요. 첫 번째는 이사회가 쫓아냈어요. 그리고 그는 12년 후 돌아와서 회사를 세계 1위로 만들었죠.
두 번째는 암이 데려갔어요. 그리고 회사는 그 없이도 계속 성장했어요. 아이러니는요? 첫 번째 추방이 없었다면 애플은 지금의 애플이 안 됐을 거예요. 왜냐고요? 잡스가 쫓겨나서 넥스트를 만들었고 넥스트의 기술이 나중에 macOS가 됐거든요. 잡스가 쫓겨나서 픽사를 샀고 픽사에서 디자인 철학을 배웠어요. 잡스가 쫓겨나서 겸손해졌고 다시 돌아왔을 때는 더 나은 리더가 되어 있었죠. 실패가 성공의 씨앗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추방, 죽음도 마찬가지예요. 잡스가 살아있을 때 사람들은 걱정했어요. 잡스 없으면 애플 망한다. 하지만 잡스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시스템을 만들었죠. 문화를 심었어요. 그가 죽은 후 애플은 증명했어요. 우리는 한 사람 회사가 아니다. 2024년 지금 애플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예요. 스티브 잡스는 두 번 쫓겨났지만 두 번 다 이겼어요. 첫 번째는 직접 돌아와서 이겼고 두 번째는 자기가 만든 시스템이 대신 이겼어요. 쫓겨난 자의 완벽한 복수였습니다.